바닐라 라떼를 먹을 때는 아니 아니야 하지 마세요. <laughs> 어 방금 약간 주먹 날라갈 뻔. 어이구 죄송해요. 너 주먹이 날라갈 뻔했네요. <laughs>
저는 이런 거 챙겨서 먹지를 않아서 음, 체인점 커피보다는 믹스커피, <laughs> 자판기 커피를 좋아하다 보니까
아, 저는 동네에 있는 그 투썸에 가끔 가서 뱅쇼 같은 거 이런 거 좀 즐겨 먹긴 했어요.
음,
아니요, 저 안 먹어봤어요. 원래 카페를 잘 안 가서 나는 굳이 안 먹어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예전에 카페에서 일을 좀 해봤어가지고 그때 이제 또 신메뉴 나오면은 이것저것 또 이제 먹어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나올 때마다 먹었던 제 메뉴들은 조금 과하지 않나.
오.
<laughs>
음.
저는 이거 처음 먹어봐서 이름만 들어도 뭔지 짐작이 안 가요.
아, 그러세요? 네. 음, 음, 음.
그건 있어요. 한 번 냈는데 인기가 없으면 다시 안 내거든요. 근데 이거가 사람들한테 인기가 많았고 시즌 때마다 이걸 얘기를 많이 하신 분들이 있어가지고 아마 매년마다 이제 계속 나오는 고정 메뉴가 된 것 같아요.
음.
짠 한번 할까요?
엄청 부드럽다. 약간, 아, 이게 무슨 맛이지? 한 번만 더 먹어.
음, 음. 아까 한 입씩만 드신다고. <laughs> 커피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 한 입씩만 드신다고 하시다 민정씨가. 네, 두 입을 먹었습니다. 네.
맛있어요.
진짜 확실히 우유 맛이 진짜 강하긴 하네요.
네.
되게 부드럽기도 하고.
음. 어, 저는 의외로 나쁘지 않은 게 원래 토피넛 라떼가 단 경우가 엄청 많아요.
음,
엄청 달아요. 근데 여기는 달다기보다는 향 위주로 곡물 향이 좀 더 많이 나는 정도인 것 같아서 어, 저는 생각보다 나쁘지 않네요.
음, 어, 음.
네.
고소하다고 해야 되나? 우유 라떼 자체의 단맛하고 같이 어우러져가지고 크리스마스 어울리는 약간 달달한 그런 음료?
근데 이게 커피야?
커피가 들어가죠, 라떼니까. 근데 커피 맛이 많이 안 나죠?
응.
음.
진짜 나처럼 커피 못 먹는 사람은 그냥 부담 없이 먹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음.
우유는 좋아하지만 커피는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한번 먹어봤으면 좋을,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거 빨리 식기 전에 빨리 리뷰 빨리 끝내죠. 좀 이따 먹게. <laughs> 네.
<laughs> 찜꽁 빵꽁? 색깔이 어?
오!
어, 약간 벌레 같아. <laughs>
요게 민트 잎이에요. 민트 이렇게 꺾어가지고 이렇게.
알아요, 저도 민트.
아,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드셔보실래요?
아, 여기 민트가 아,
안에 민트잎이 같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향이 우리 집 화분에서 키우던 허브 향이 나요.
아, 근데 잠깐만. 내가 생각한 그 민트 초코가 아니야.
이게 리얼 민트 초코죠. 정말 민트 잎 딱 띄어가지고 먹는 리얼 민트 초코.
<laughs> 처음 먹을 때 몰랐는데 삼키니까 <laughs> 치약 맛이 밑에서부터 확 올라오는데?
처음에는 초코 냄새가 확 나다가 뒤에서 갑자기 민트 향이 촥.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나는 대표적인 민트 초코가 배스킨라빈스의 그 민트 초코 칩 그 아이스크림 그런 맛일 줄 알았는데 이거는 풀떼기 맛.
아이스크림. 음. 맞아요. 약간
풀떼기 민트 맛이 나. 그래서 완전 민트 초코 덕후여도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아.
민트를 좋아하는 사람이면 추천하는데 민트 초코를 좋아하는 사람이면은 좀 호불호가 많이 갈릴 것 같아.
음.
음, 알겠어요. 스타벅스는 <laughs> 대체적으로 그냥 맛이 약하네. 이거 코 막고 먹으면 민트 초코인지 토피넛 라떼인지 모를 수도 있어요. 제가 봤을 땐 그럽니다.
진짜 강하지 않고 순해.
네.
되게 다 순하고 한데 그 아, 순한 거에서 민트 향이 나니까 약간 좀 저는 <laughs> 별로예요.
엄청 순해요. 맞아요. <laughs> 토피넛 라떼 아마 이 민트잎을 넣었어도 민트 초코라고 믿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이거 제 생각에 점원이 이거 파우더를 한 스푼 덜 넣어주신 게 아닌가.
음.
부담 없이 먹기엔 좋은데 달콤한 걸 좀 생각하고 아마 시키실 분들이 많은데 그러면 좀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전체적으로 그러면 좀 맛이 약했던 걸로. 예, 스타벅스 거는 맛이 좀 약하다.
음. 아, 난 뱅쇼는 엄밀히 얘기하면 술인가요?
아, 근데 이건 알코올이 안 들어가 있어요.
아,
여기 보면은 뭐 다 있어요. 이거 보이나?
이거 되게 많네요. 안에 보면 계피랑
네, 계피랑 오렌지랑 뭐 레몬이랑 이런 거 다 있어요.
음,
이름을 들었을 때 이게 뭔가 <laughs> 유명하죠?
나는 행쇼는 아는데 뱅쇼는 몰라.
이거 시그니처 메뉴죠? 아, 그러면 맛이 없을 리가 없어.
어, 향이 괜찮아요. 제 스타일이.
괜찮은데요? 계피 맛이 그렇게 심하지 나, 심하게 나지 않고 맛있어.
음!
맛있어.
나는 워낙 레몬을 좋아하기 때문에 레몬차?
음.
건강한 <laughs> 레몬.
건강한 레몬차. 오렌지랑 레몬 향이 나는데 살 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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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머니 좀 천천히 드세요.
아, 뜨거워.
천천히. 계피 향이 살짝 나는데 은은하게 나가지고 그게 밸런스가 되게 좋은데?
음, 음, 음.
약간 묘하게 좀 중독되는 맛이네.
네. 어, 저는 상당히 좋아합니다.
음.
뭔가 감기 걸리면 다 나을 것 같은 느낌. 그죠?
음.
네.
어릴 때 감기 걸렸을 때 먹었던 그 감기약 맛 같기도 하거든요.
음.
그냥 달달구리하지만 약간 약 맛도 나면서 해가지고.
어, 맞아요. 그럴 수 있어요. 네, 어머니들이 이런 거 많이 끓여주셨을 수도 있어요.
음.
비타민씨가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레몬이랑 뭐 오렌지랑 어, 맛있네요.
계피향이 좀 많이 강하면서 맛을 좀 배릴 줄 알았는데 오히려 그게 더 먹으면 먹을수록 약간 어, 계속 끌리게 되네요.
음, 음, 음. 괜찮죠. 맞아요.
어, 이거는 맛있어.
어, 은근히 어, 약간
계속 먹게 되네, 얘가. 아껴 먹어야 돼.
어, 이거는 제가 갈 때 챙겨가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이거는 아직 휘핑크림이 안 녹았어요. 위에 이렇게 토핑이 꽃, 꽃이 꽃인가요?
어, 스트로베리니까 스트로베리겠죠?
네, 스트로베리. 음, 네, 건 스트로베리가 되게 많이 좀 토핑으로 올려주셨네요.
건, 어,
아 근데 진짜 약간 이렇게 뭐 뿌려놓은 것 같다. 눈을 뿌려놓고 위에 이제 이게 스트로베리인가?
음.
맛있어.
네, 괜찮아요.
맛있어. 음.
딱 괜찮은 것 같아요. 달기도 좀 적당하고.
너무 맛있어.
<laughs> 아 그래요?
<laughs> 제 기억도 안 나.
배스킨라빈스 비교하는데 거기 가면 스트로베리 있잖아요.
네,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스트로베리 베리 베리베리 스트로베리.
네.
어.
달달하고 여자친구나 연인이랑 같이 먹으면 되게 좋은 음료일 것 같아.
토핑을 안 먹어봤네요. 토핑을 한번 먹어볼까요? 음, 쉬어요. 어, 그거네.
아니.
라즈베리 같은 거.
음.
엄청 쉬어요. 네. 맛있어요. 저 신거 좋아해가지고.
라즈베리입니다.
라즈베리 맞죠?
아.
이 정도면 거의 커물리 아니에요? 다 맞추는 것 같은데?
저희 이걸로 끝내죠. 저는 이제 딴 거 평가할 것도 없고.
<laughs> 저도 이걸로 하겠습니다.
어.
겨울 음료의 강자 이런 느낌.
할리스 커피는 제가 조금 소개를 드리자면, 그러니까 이번에 시험해볼 음료가 더블샷 바닐라 딜라이트거든요. 바닐라 라떼에 딜라이트 우유를 넣어서 바닐라 딜라이트거든요.
아, 어,
저지방 우유를 넣어서. 바닐라 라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할리스를 절대 빼놓을 수가 없어요. 할리스의 시그니처 음료이기도 하고 그 수많은 매니아들을 양성했던, 예, 그 전설의 음료.
아, 양성한.
원래는 바닐라 딜라이트가 한 잔 들어가는데 손님들이 이거를 진하게 먹기를 원하시나 봐요.
음.
그래서 더블샷으로 아예 메뉴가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잘못 먹으면 다방 커피 맛인데.
오늘 먹었던 커피 중에서 제일 커피 같아요.
아,
잘못 먹으면 다방 커피라고 한 게 왜 그런 예, 하셨는지는 알 것 같아요.
그런 얘기 아닌지 알, 알겠죠.
음.
얜 맛있어.
바닐라 라떼를 먹을 때는 아니 아니야 하지 마세요. <laughs> 어 방금 약간 주먹 날라갈 뻔. 아이고 죄송해요. 너 주먹이 날라갈 뻔했네요. <laughs> 바닐라 라떼 좋아하시는 분은 이거 싫어할 리가 없어요. 일반 바닐라보다 더 단데 인위적인 맛이 아니라 좀 샤랄라한 밝은 단맛?
음.
쪼리퐁 과자를 우유에 이제 말아서 먹잖아요.
네.
한 번 말았을 때 그 다 먹지 말고 한 번 더 쪼리퐁을 하면 국물이 좀 진해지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느낌.
바닐라 딜라이트의 매력은 그 약간 진한 꾸덕한 맛. 시럽을 넣는 데는 맹맹할 수 있거든요. 바닐라 맛이.
음.
파우더를 넣다 보니까 좀 진한 맛이 느껴지고, 그리고 커피 자체도 더 진하게 타셔서 아예 그런 진함의 그 극강, 극강된 진함을 좀 즐기고자 하시는 분들한테 괜찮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이거 제가 봤을 때 할리스 커피 타주신 분이 파우더를 한 반 스푼을 좀 덜 넣어주셨네요. 농담이고요. <laughs> 아, 근데 조금, 조금 더 많이 넣었으면 좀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할리스 커피 가셔서 파우더를 좀 진하게 타달라고 얘기하시면 더 맛있는 커피를 드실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저처럼 거품 좋아하시는 분들도.
아, 아, 참, 눈, 눈에, 눈에 이런 것 같아요. <laughs>
헤이즐넛 비엔나가 무슨 커피인지 혹시 아시나요?
아니요. 내가 아는 비엔나는 소시지 비엔나밖에 몰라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야,
뭔가요? 그러면 나라?
사실 저도 잘 몰라요.
아, <laughs> 질문은 네이버에다 합시다.
<laughs> 아, 네, 이거 하는 걸로.
<laughs>
근데 대충은 알아요. 비엔나 커피가 네, 아인슈페너.
이거는 근데 그냥 커피 같은데.
아, 근데 냄새부터가 이미 완전 레알 커피, 찐 커피.
헤이즐넛.
으, 써!
저도 예전에 일할 때 약간 나이 드신 분들은 일반 아메리카노가 많이 써가지고 헤이즐넛 시럽을 추가해서 드세요. 딱 이 맛이 나거든요.
<laughs> 아, 이거 애매하네. 저거는 커피에 우유를 탄 느낌이냐면 이건 그냥 커피에 물 탄 느낌.
음. 바닐라 딜라이트보다는 확실히 조금 맛이 덜 강하긴 한데 바닐라 딜라이트가 워낙 강해가지고 그럴 뿐이지 이것도 확실히 헤이즐넛 향이 확 나면서 커피 다운 커피?
네, 맞아요. 음, 네, 그냥 커피입니다.
어, 어, 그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커피예요. 그냥 좀 달콤한 커피고 그렇게 막 큰 다른 특장점이 없어요.
음, 음, 음. 것 같아요. 음, 음,
여러분이 상상하시는 맛 그대로 그냥 커피, 달콤한 커피.
음. 헤이즐넛 향 나는 커피. 민트 초콜릿. 그러니까 스타벅스에서도 같은 민트 초콜릿가 있었는데.
휘핑크림이랑 민트 시럽이 토핑으로 뿌려져 있어요. 약간 민트 초코라는 이름의 충실한 맛. 그 민트 맛이 스타벅스 거는 뭔가 이 민트의 향으로 좀 민트 초코를 느낄 수 있었다면 치약 맛이라고 하죠.
음, 음.
치약 맛을 정확하게 느낄 수 있는.
먹으면서 치아가 나빠지면서 좋아지는 것 같아.
<laughs> 맞아요.
<laughs> 어, 알아야 큰일 나겠다.
<laughs> 오늘 양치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다. <laughs>
<laughs> 초콜릿 맛도 정말 잘 나고 민트 향도 정말 잘 나서 스타벅스랑 이걸 뭐, 둘 중에 하나가 있다면 이걸 먹을 것 같아요.
음. 저도 커피빈 민트초코를 먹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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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불량스러운 맛은 여기가 맞습니다. 윈터 드림티가 말 그대로 해석하자면 겨울꿈차, 격꿈차.
음, 음, 음.
<laughs> 겨울의 꿈차?
어.
장면 센스가 괜찮았는지 한번.
이름만 멋있는 건지 맛도 괜찮은 건지 한번 먹어봅시다.
맞아요. 네.
오?
뭐야?
아, 나 싫어.
<laughs> 이거 계피잖아요, 계피.
있어요.
와, 진짜 크다.
수정과 아닌가요?
어, 수정과 냄새가 좀 나긴 난다.
어, 좀이 아니라 굉장히 많이 나는데. <laughs>
엄청 큰 시나몬이 하, 하나 들어가 있어요. 약간 그 비주얼로 보면은 목욕탕의 한방탕 느낌. 잘못 먹었나? 저, 저랑 같은 맛, 저, 같은 음료 먹는 거 맞죠? 이거 제가 한번 먹, 이걸 먹, 제가 잘못 먹었나?
어, 반대로 한번. 음.
스틱이 들어간 부분이랑 오렌지 필이 들어간 부분인데 스틱 있는 부분으로 마시면 계피 맛이 되게 세게 나요.
음,
오렌지 필 있는 쪽으로 먹으면 내가 맛이 확 나죠.
신기하다.
아, 그...
이거 왜 또 이상해? 어, 맛이 다른데?
아, 그래요?
위아래 달라요? 왜 이래?
격꿈차 상당히 충격적이에요.
근데 제가 너 엄청 초딩 입맛이라 나랑 비슷한 입맛 싫어할.
이름만 들었을 때는 솔직히 강한 단맛이랑 뭐 이런 거 해가지고 막 좀 강력하고 막 약간 입에 막 그렇게 확 올 줄 알았는데,
음, 맞아요. 좀 달콤한 그 윈터 드림이라 그래서 그 맛도 좀 거창하고 화려하고 이럴 줄 알았는데 잘못 주신 줄 알았어요.
음, 음.
장난치는 줄 알았어요.
오천오백 원을 할 수 있는 게 정말 많아요. 국밥을 먹을게요.
한번 딱 한번 겨울에 한번 먹어볼 만한 음료 거기까지. 오천오백 원 누가 선물로 주면은 기프티콘으로 먹는 걸로 거기까지.
그렇게 붙, 음.
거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되게 그, 색달랐어요. 처음에도 말한 것처럼 찾아서 먹지 않았는데 한 번에 브랜드별로 먹게 되니까 조금 특별한 경험이긴 했는데 막 특별하지는 않았어요.
음.
투썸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
<laughs>
너무 맛있어! 진짜 투썸 본사에 <laughs> 감사하다고 할 정도로 너무 맛있고.
정말 크리스마스에 또 약간 그 맞는 그런 색감 같은 것도 잘 활용한 것 같고, 그래서 저는 투썸 거를 투썸이 약간 첫 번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거품 <laughs>
<laughs> 거품을 좋아하시네. <laughs>
거품! 기다려봐. 내가 한번 거품 올려볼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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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올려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이게 오렌지 필이에요?
오렌지 필이 뭔데?
그냥 오렌지 껍데기.
<laughs> 오렌지 껍데기야.
<laughs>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아니, 좀 고급스럽게 오렌지 필이라 하시죠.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